안녕하세요. 주식꾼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현대건설이 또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십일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 현대건설이 원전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요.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는 조정을 받고 있어요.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어제는 한국전력, 한전이죠. 한국전력이 공기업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이 일조 이천억이 터지면서 아직 원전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줬고요. 오늘도 상승 랠리가 좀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리고 났더니 오늘은 이제 시공사 위주로 상승이 좀 나왔는데, 자, 디엘이엔씨 그동안 왜 이렇게 못 올랐나 싶을 정도로 어, 원전 건설 시공을 잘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현대건설에 비해서는 좀 뒤늦게 출발을 했지만 오늘 급등을 좀 이어나가고 있고요. 또 이제 최근에 강했던 태웅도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현대건설이 앞으로 더 많이 갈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이유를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자, 현재 어, 원전 주기기 두산은 조정, 그리고 우리기술 조정을 받고 있고, 최근에 강했던 한전기술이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시공사로 수급이 몰리고 있는데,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순환매라고 하죠. 자, 순환이 일어나면 돌아가면서 오를 건데요. 우리가 잠깐 조정을 좀 받았지만 이 차 랠리가 지금 본격적인 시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급적이면 매도하지 마시고 좀 오랫동안 보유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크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코스피가 삼천백까지 올라왔죠. 지금은 대형주 장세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큰 종목에 더 잘 가는 그런 장세인데요. 대장주 가는 놈이 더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어제 우리가 핀란드 신규 원전 소식 들으셨죠? 자, 핀란드에서 사전 업무 착수 계약을 진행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자, 우리가 이제 볼리비아 진행을 하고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아, 불가리아죠. 불가리아. 이름이 좀 헷갈려요. 자, 불가리아랑 우리가 코즐로두이 원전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핀란드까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떤 뜻이죠? 자, 유럽 지역에서 원전을 지을 수 있는 기업이 사실 몇 개 안 되고, 그 중에 탑이 첫 번째 픽이 바로 우리 현대건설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주변국들 있죠? 자, 북유럽 중심으로 해서 본격적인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가 웨스팅하우스랑 같이도 하고 홀텍이랑도 같이도 하는데, 자, 얘네들을 같이 우리가 팀을 맺어서 유럽 공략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지만, 지금 앞으로 미국하고요, 유럽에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센터가 지어질 거거든요. 전 세계의 거의 대부분이 이 지역에서 나오는데, 자, 그로 인해서 정말 많은 원전이 건설이 될 거란 말이에요. 자, 목표 주가 구만 오천 원까지 올랐고요. 지금 이제 팔만 오천 원까지 갔으니까 아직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지만, 자, 증권사 레포트 목표 주가는요, 조정이 돼요. 항상 주가가 올라가면 상향 조정이 되고 내려오면 하향 조정이 되겠죠. 자, 구만 오천 원보다 더 overshooting이 나올 거로 보고 있고요. 지금 그 주도주가 상승장의 주도주는요, 정말 오랫동안 올라가거든요. 우리가 상승이 나온 게 오월 중순이니까 이제 뭐 겨우 한 달하고 조금 넘는 정도, 이 정도인데요. 자, 여전히 길게 보셔야 됩니다. 월봉을 잠깐 보면은 오월에 우리가 <clears throat> 이백, 아, 오십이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가 올랐고 유월에 삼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자, 정말 많이 올라가기도 했는데 이제 두 달밖에 되지 않았고 더 갈 길이 멀어요. 특히 주도주는 항상 overshooting이 나온다. 과거에 이차전지 불장이 있었죠. 이런 식의 재현이 원전에서 나올 거로 보고 있는데요. 자, 당시에도 에코프로가 최종적으로 열다섯 배까지 올랐지만 그때도 말들이 많았어요. 한 세네 배, 다섯 배 오르니까 야, 이 정도면 됐다, 고점이다, 이런 평가들이 좀 있었는데 결국 어떻게 됐죠? 더 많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원전이 이런 형태의 흐름을 재현할 수 있을 거로 좀 보고 있고요. 중간에 빨리 내리시면 안 돼요. 가급적 길게 보세요. 평단은 각자 다르겠지만 어, 요, 요게 일 차 파동이 요게 이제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자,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에스엠알을 본격화하기로 했고 또 십일 차 전기본 또 진행이 되고 있죠, 정상적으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뉴욕에서 어제 뉴욕 전력청에서 자, 신규 원전 한 기를 먼저 지어라 라고 지시를 했어요. 아니면 그에 상응하는 에스엠알을 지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좀 했는데, 이게 이 뒤에 있는 이제 함의를 알아야 돼요. 자, 지금 데이터 센터 확장 구간이거든요. 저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자, 빅테크 기업들이나 선진국에서 가장 원하는 최종 그 사업 단계가 뭐냐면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사람을. 휴머노이드, 사람하고 똑같은 걸 만드는 건데, 머리에는 에이아이가 들어가고 몸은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는 로봇이 들어가는 건데, 이 두 가지 산업 모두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전력이. 이게 이제 기본이고요. 그 전력이 가장 알맞는 그런 에너지원이 원전이라는 게 이미 결정이 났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에이아이에 투자하고 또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고 또 글로벌 로봇주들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는 만큼 원전이 그 필수, 그 쉽게 말하면 원자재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앞으로 데이터 센터가 많이 확장이 될 거고 미국, 유럽에서 중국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얘네는 자체적으로 원전 지으니까 얘네는 빼고요. 미국과 유럽에서 많은 원전이 지어질 텐데 그걸 누가 지을까, 이거를 고민을 많이 해보세요. 자, 결국에 K원전이 전 세계의 절반 정도는 가져갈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어, 미국에서 이제 열 기, 또 유럽에서는 뭐 셀 수 없이도 많죠. 체코 두코바니 두 기, 테멜린 두 기, 자, 이번에 볼리비아 저기 코즐로두이, 그리고 핀란드 지어지고 폴란드, 핀란드, 폴란드, 이렇게 스웨덴까지. 자, 정말 많은 원전이 앞으로 지어질 거고요. 영국도 마찬가지고 이거 우리가 다 가져오는데 이제 바닥에서 뭐 몇 배? 두 배, 세 배 올랐다고 여기서 내리면 안 돼요. 자, 끝까지 홀딩을 해서 좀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자, 트럼프가 진심이에요. 원전의 진심. 근데 왜 진심이냐면 인공지능으로 전 세계 탑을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을 따돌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면 에이아이와 로봇의 많은 사업의 투자, 정부적인 정책, 지원 등이 있을 거고요. 대장주를 지금 잘 들고 있는데 중간에 나 오십 퍼센트 먹고 이 정도면 됐어. 나 두 배 먹었어. 와, 정말 많이 먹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고점 신호가 나올 때까지 끝까지 이제 홀딩을 해서 정말 뭐 다섯 배 갈 수 있는 종목 오십 퍼센트 먹고 팔면 안 되잖아요. 자, 이렇게 크게 보고 대응을 좀 하시길 바라고요. 자, 앞으로의 이제 대응 전략, 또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방법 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신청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신청 방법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요거는 조금 이따 보고, 자, 지금 유튜브를 이렇게 보고 계시잖아요. 그럼 유튜브 여기 제목 밑에 이렇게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요 파란색 링크, 요거를 이제 터치를 하시면 되고요. 휴대전화를 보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유튜브 제목이 이렇게 있고 제목 밑에 더보기를 누르세요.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보일 겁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 간단해요. 여기 보시면 대응 방법 고점 매도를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이 밑에 연락 받을 연락처 공일공 땡땡땡땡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잘못 입력하면은 이게 신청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종목명을 쓰시는 거예요. 현대건설, 아이고 아이고 현대건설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이 부분. 자, 마지막에는 여기 동의함 체크를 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대응 방법, 전화번호, 그리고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 잠깐만 볼게요. 자, 에이아이가 디지털 격차를 만드는데 앞으로 데이터 센터를 갖고 있는 나라와 그러지 못한 나라의 격차가 정말 많이 벌어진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결국에는 이제 미국, 중국, 유럽 연합에 집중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가지고 있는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가 빈부격차가 더욱더 심해질 거라는 그런 내용인데, 자, 결국에는 가장 필요한 건 에너지라는 걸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고, 자, 오늘 나온 소식이죠. 원전 르네상스의 주인공이다. 실적 주가 쌍끌이다. 자, 건설보다 원전에 민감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마지막 부분만 볼게요. 그냥 뭐 좋은 내용 진짜 많아요. 찾아서 보시고, 여기 케이비증권이 목표 주가 구만 사천 원, 엘에스랑 교보도 구만 오천 원, 대신증권도 팔만 육천 원, 얘는 좀 낫네요. 자, 이런 식으로 구만 원 이상으로 목표 주가를 올렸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상향 조정이 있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크게 보십시오. 가능한 크게. 자, 외국인들 다시 매집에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서 물량을 더욱더 확대하는 구간이에요. 자, 잘 대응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립니다.
차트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인데요. 얘가 제가 이제 당시에 좀 안내를 드렸던 구간이 삼만 여기였어요. 삼만 이천 원 이 구간이었고요. 삼만 원대부터 거의 칠만 원 가까이 상승을 했다가 요렇게 하락을 했어요. 자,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무기를 판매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자, 여기서 두 배 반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이 많이 나왔어요. 고통스러웠죠. 그럼 개인들은 이런 구간에서 털립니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어떻게 됐죠? 그리고 나서 사만 원부터 무려 이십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그러면 얘가 케이 투 전차를 그 유럽 국가에 이제 판매를 하는 것 때문에 올라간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현대 로템이 아니라 현대건설은 자, 유럽에 원전을 파는데 원전이 더 비싸요. 얘네는 수십조 원씩 사업 규모가 훨씬 크기 때문에 더, 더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는데, 중간에 잠깐 많이 올랐다는 이유로, 세 배 올랐다는 이유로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 털리면 안 되고 판 매도하시면 안 되고 끝까지 잘 대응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좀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을 좀 하고 있죠. 여기 당일 주도주 매매하고요. 이제 주도주 스윙이 좀 있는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당일 주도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오늘은 이제 제주 반도체로 수익을 좀 냈는데요. 자, 여기 매매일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마크 내역 조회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장 초반부터 거래대금이 엄청 몰렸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리고 눌림 구간이 발생을 했고요. 여기도 눌림이 발생을 했고 올라올 때 이렇게 분할 매도를 했어요. 요게 한 이 점 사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고요. 또 한 번 눌림이 발생을 해서 또 올라올 때 매도를 했죠. 자, 여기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오전에 주도주를 공략할 수 있도록 안내를 좀 드릴 거고요. 한 사 점 육 퍼센트 이 정도 이제 수익을 먹고 나왔고, 또 하나는 이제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오늘 한국가스공사가 굉장히 또 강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거래대금 터졌죠. 그리고 눌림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도 눌림이 발생했어요. 여기서 이제 buy 매수에 들어가서 올라올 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 이런 이제 방식이고요. 자, 또 하나는 엘에스 마린 솔루션인데 얘는 이제 오전에 굉장히 또 셌어요. 또 거래대금 몰렸을 때 잠깐 들어가서 이렇게 나눠서 매도라고 나왔습니다. 요거는 한 삼 점 몇 프로 이렇게 이제 수익을 좀 먹고 나왔고요. 어, 매일매일 가장 강한 종목을 이제 선정을 할 수가 있다면 꾸준하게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상관없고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해요. 어떤 종목에서 매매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고요. 눌림을 하던 돌파를 하던 종목이 가장 중요하고, 그거를 이제 할 수 있도록 안내를 좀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꾸준하게 쌓아가는 경험하실 분들은 여기 당일 주도주 여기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그 연락처 그리고 종목명 보내주실 때 같이 눌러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주도주 스윙입니다. 요거는 오전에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 다 무료예요. 자, 이 주에서 한 달 지켜보는 종목이고, 시장 주도주에서 후, 후발주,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건데요. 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가 굉장히 강했었죠. 자, 최근에 한 세 배 가까운 상승을 좀 보였었는데, 그리고 났더니 후속주로 우리기술이 또 두 배 넘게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오르비텍이 또 두 배 넘게 급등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미리 잡아 놓는 겁니다. 자, 주도 테마가 이미 확정이 되면은 이제 후발주들이 계속 나오게 되는데, 그거를 올라가기 전에 미리 잡아 놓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주에서 일 개월 지켜보는 종목이고, 목표는 이제 오십 퍼센트에서 한 백 퍼센트 정도, 이렇게 두 배씩 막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이 안에서 우리가 매매를 미리 좀 잡아놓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어, 같이 꾸준하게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 쪽 요거 이제 체크를 하셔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분명히 급등할 수 있는 구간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시장 주도주 차례가 머지않아 올 거라고 보고 있고, 대응 잘 하셔서 좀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